오늘은 리그 최종전 그리고 승격이 걸려있는 한 판이 열리겠습니다. 부담감을 떨쳐내고 꼭 필요한 일 승을 거둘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바이에른 뮌헨 대 아탈란타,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자, 오늘의 무대는 독일을 대표하는 도시 뮌헨에 위치한 알리안츠 아레나입니다. 이천오 년에 개장한 유럽 최고의 현대식 경기장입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늘 경기 어떤 팀이 가져갈지 저희와 함께 확인하시죠. 아탈란타, 어, 오늘은 무조건 이겨야 하는 경기입니다. 로타 마테우스, 길게 패스, 공 다시 가져옵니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중앙에서 오른쪽을 보는데요.
아라우오만큼 헌신적인 수비수는 흔치 않은 것 같습니다. 스피드가 빠르면서도 피지컬에서도 엄청난 강점을 지니고 있거든요. 큰 경기에 강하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예, 이천이십이 년 스페인 리그 최고의 빅매치에서 그런 강점을 유감없이 발휘를 해줬죠.
그렇습니다. 팀이 넣었던 네 골 중에 한 골을 넣었었고 특히 양쪽 페널티 박스에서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해당 시즌은 마드리드의 독주로 끝이 나기는 했지만요.
예, 사실 승점 차는 좀 많이 났어요.
그래도 이날은 완벽한 승리를 거두면서 유종의 미를 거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윌리엄 살리바, 이걸 끊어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전반전 십육 분이 지났습니다. 윌리엄 살리바, 호나우지뉴, 공 돌립니다. 굴리트, 한 번의 롱 패스. 마테우스, 윌리엄 살리바, 수비 성공합니다. 말디니, 굴리트, 루메니게. 어, 지금은 거칠게 들어갔습니다. 레이카르트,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역습 나가는데요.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파울로 말디니 공을 빼앗습니다. 치밀하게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축구선수가 누릴 수 있는 모든 명예와 영광을 누리고 있는 위대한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이어봤습니다. 과연 레이카르트. 전반 이십구 분이 지났습니다. 아, 벽이 서 있는 것 같습니다. 튼튼합니다. 골포스트에
아우!
프리킥으로 노려봤습니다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마테우스, 말디니,
바이에른 뮌헨으로서는 중원에서 꽤 고전하는 모양새예요.
키퍼가 다시 전달합니다. 레이카르트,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전반전 끝나가는 가운데 아직까지 영 대 영입니다. 받을 수 있을지 튀랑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윌리엄 살리바 패스를 주고받습니다. 공을 돌립니다. 루메니게. 전반 사십일 분 경과. 연결이 안 되는군요.
빠르게 움직여줘야 돼요.
음바페, 레이카르트, 레이카르트, 루드 굴리트 패스를 가로막습니다.
아!
슛! 선제골을 올립니다.
이야!
아탈란타. 루드 굴리트 팽팽한 균형을 깨고 습격으로 나아갑니다.
There will be one minute added time.
루드 굴리트 위치 선정이 좋았네요. 가까운 거리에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렇게 좋은 상황에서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이제 하프타임으로 이어집니다. 전반전은 일 대 영으로 끝났습니다. 아탈란타 한 골차 리드를 유지하면서 전반전을 끝냈습니다.
And now I'd just like to read out our fan club members who are celebrating their birthdays today.
굉장히 빠르게 공수가 교대되는 와중에서 한 골을 앞서고 있거든요. 앞으로는 수비적으로 운영할 수도 있겠지만 한 골 차이인 만큼 아직 불안한 부분은 남아 있습니다.
아탈란타 일 대 영으로 리드하면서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nine, Zico.
자, 이제 후반전입니다.
Number seventeen, Messi.
아탈란타로서는 여기서 지키려고만 하면 상대에게 주도권을 넘겨줄 수가 있어요.
Coming on the field, number nineteen, Neymar.
전반에 좋았던 흐름을 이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Number twenty-four, Hazard.
전방을 노렸지만 타이밍이 맞질 않았습니다. 마테우스, 레이카르트, 공 받았어요. 슛!
있어요!
아탈란타 추가 득점을 올립니다. 아, 이건 큰 추가점입니다. 루메니게 멋진 원투 패스에 이어서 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와, 선수들끼리의 호흡이 척척만.